오늘은 우리가 에스더 여덟 번째 시간으로 당신이 잠든 사이에 라는 제목으로 같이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당신이 잠든 사이에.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다고 할 때 하나님을 믿고 신뢰하는 사람들은 하나님께서 잠을 주십니다. 그래서 시편 백이십칠 편 이 절을 보면 너희가 일찍이 일어나고 늦게 누우며 수고하여 떡을 먹음이 헛되도다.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그의 사랑하시는 자에게는 잠을 주시는도다. 아멘. 늦게 누우며 수고의 떡을 먹음이 헛되다 라고 말씀하세요. 뭐 달이 떠 있을 때 출근을 해서 달이 떠 있을 때 퇴근을 한다 할지라도 그 모든 수고가 헛되대요. 이유는 하나님께서 그 사랑하시는 자에게 잠을 주시기 때문이라. 그러면서 일 절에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시편 백이십칠 편 일 절에 여호와께서 집을 세우지 아니하시면 세우는 자의 수고가 헛되며 여호와께서 성을 지키지 아니하시면 파수꾼이 깨어 있음이 헛되도다. 하나님께서 도와주시지 않으면 아무리 늦게 눕고 일찍 일어나고 수고해도 다 헛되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이 도와주시는 사람들은 하나님께서 잠을 주신대요. 그 말은 뭐냐면 편안하게 잠을 잔다는 겁니다. 열심히 자기 인생을 자기가 책임져야 된다고 생각하는 사람들, 그래서 하나님이 내 인생을 도와줘야 된다는 것을 모르는 사람들은 열심히 눈코 뜰 새 없이 일합니다. 그런데 그렇게 열심히 눈코 뜰 새 없이 일하면서도 늘 마음이 불안해요. 내가 이렇게 살다가 잘못되면 어떻게 하나? 내 인생을 노후를 준비 못하면 어떻게 하나? 뭘 어떻게 해서 못하면 어떻게 하나? 하면서 아니 당장 내일도 어떻게 될지 모르는데 수십 년 후의 일을 자꾸 걱정합니다. 그러면서 근심하고 걱정하니까 뭐 하겠어요? 잠을 못 자는 거예요. 분명히 어떤 질병 때문에 잠을 못 잘 수도 있겠지만 그러지 않고 걱정과 염려가 쌓여서 잠을 못 자는 사람들도 있어요. 그 이유는 뭐냐면 자기 인생을 하나님께 맡기지 않아서 그래요. 우리 한 군데 한번 보겠습니다. 전도서 구 장입니다. 에스더 뒤에 조금만 가셔서 전도서 구 장 십일 절 한 군데 한번 보겠습니다. 전도서 구 장 십일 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내 헛 다른 경주자들이라고 선착하는 것이 아니며 용사들이라고 전쟁에 승리하는 것이 아니며 지혜들이라고 음식을 먹는 것이 아니며 명철자들이라고 재물을 얻는 것도 아니며 지식인들이라고 은총을 입는 것도 아니니 이는 시기와 기회는 그들 모두에게 임함이니라. 아멘.
아무리 빠르다고 해서 먼저 도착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가 애들 이솝우에 보면 토끼와 거북이 비유를 알잖아요. 토끼 아무리 빨라도 딴짓하면 아무리 느려도 거북이가 꾸준하게 달려가 먼저 도착합니다. 그리고 전쟁에서 용사들이라고 해서 승리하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리고 지혜자들이라고 해서 음식 먹는 것도 아니고 명철자들이라고 해서 돈 많이 버는 것도 아니고, 그러니까 학교에서 그런 말 하잖아요. 옛날에 그 어떤 영화인가요? 그것도 있었잖아요. 행복은 선착순이 아니라고, 성적순이 아니라고. 공부를 잘했는데 학교 다닐 때는 엘리트였고 공부를 잘했는데 사회 나와서 보니까 그렇지 않은 사람들이 있어요. 분명히 저 사람은 공부를 저렇게 잘하고 하니까 성공하겠지. 근데 그렇지 못한 사람도 있고 그 반대인 사람도 있고, 쟤는 학교 다닐 때 너무 말썽쟁이였고 사고도 많이 쳐서 사회 나가서도 저러겠구나 생각했는데 갑자기 애가 변하더니 너무 성실해지고 막 그래서 공이 일을 잘하는 친구들도 있습니다. 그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은혜예요. 우리가 아무리 수고한다 그래서 먼저 되는 거나 아니면 나중 되는 것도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잊지 말아야 될 게 뭐냐면, 우리가 수고하고 땀 흘려야 되는 것은 당연하지만 그것 위에 하나님의 도우심과 은혜가 없으면 안 된다는 걸 믿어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그걸 믿는다면 우리는 뭐 할 수 있냐면 근심과 염려를 떨쳐버리고 잠을 잘 수 있어요. 믿음이 좋은 성도란 잘 자고 잘 일어나는 겁니다. 왜냐하면 잘 자고 잘 일어난다는 게 그 모든 것을 하나님께 맡겨드리기 때문에 가능한 일이에요. 다니엘서 이 장 일 절을 보면 이렇게 말씀하세요. 느부갓네살이 다스린 지 이 년이 되는 해에 느부갓네살이 꿈을 꾸고 그로 말미암아 마음이 번민하여 잠을 이루지 못한지라. 바벨론 제국의 왕도 꿈자리가 뒤숭숭하면 잠을 못 자요. 페르시아의 왕 아하수에로도 밤에 잠이 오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들 지켜주신다는 믿음이 없었기 때문에 불안하니까 잠이 오지 않는 겁니다. 성도는 내 자리가 어떤지 뭐 그건 상관없어요. 꿈자리가 안 좋다, 어제 꿈이 안 좋았다, 그거 상관없습니다. 왜냐하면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우리 아버지 되시며 우리를 지키시기 때문에 그것에 크게 연연하지 않습니다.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왜냐하면 하나님은 모든 것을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하나님이라는 걸 믿으십니까? 그걸 믿는다면 우리는 그것을 두려워하지 않을 수 있어요. 그런 거에 눌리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런 거에 눌리기 시작하면 이상해지는 거예요, 사람. 그래서 밤에 무슨 돼지 꿈 꾸면 괜히 기분이 좋고 똥 꿈 꾸면 뭐 복권을 사야 된다고 그러고, 아니 예수 안 믿는 세상 사람들이 하는 그런 일을 예수 믿는다고 하면서도 그런 일에 여전히 매여 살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전능하신 하나님을, 이 세상을 창조하신 하나님을 믿는다면서요. 이 세상을 창조하신 하나님이 내 아버지 되시며 그 모든 걸 나를 위해 사용하고 계시는데 우리는 왜 그런 거에 매여 살겠습니까?
오늘 하만은 모르드개를 다 죽이겠다는 계략을 가지고 자기 집에다가 나무를 세워놓고서는 왕을 찾아갑니다. 왕을 찾아가서 어떻게 해서든 저 하만을 죽이려고 계략을 꾸며놓고 왕을 찾아가는데, 그때 이 아하수에로 왕은 잠을 못 자고 있는 거예요. 그러다가 궁중일기 가져와라 읽혔는데 또 읽은 부분이 하필이면 어떤 부분이에요? 모르드개가 암살하려던 빅단 베레스 이, 이 사람들, 빅다나랑 베레스라고 하는 사람이 암살하려는 계략을 고발해서 그 모든 일이 다 해결됐다는 그 부분을 읽게 한 거예요. 참 기가 막힌 거죠. 이건 하나님이 섭리하셨기 때문에 이렇게 될 수 있는 거예요. 그리고 이때 이, 이 모르드개는 뭐 하고 있었을까요? 잠자죠. 밤이니까. 자, 생각해 보세요. 모르드개는 밤이라서 하나님께 모든 것들을 맡겨드리고 잠을 자고 있어요. 근데 악인들인 하만은 잠도 안 자고 뭐 하고 있습니까? 모르드개 죽이려고 계략을 꾸미고 있고, 아하수에로 왕도 잠도 못 자고 그냥 궁중일기 읽고 있어요. 그 모든 게 모르드개가 자고 있을 때 일어나는 일이에요. 근데 모르드개는 자고 있어도 하나님은 뭐 하세요? 졸지도 주무시지도 않습니다. 그리고 그 악인들이 아무리 뭘 해도 하나님께서 그들 위해서 역사하고 계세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일을 이루신다는 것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이 모르드개가 고발했던 이 사건이 에스더서 이 장에 나오거든요. 오 년 전 일입니다. 그때 아무런 포상도 하지 않았어요. 그리고 오 년이 지났습니다. 그런데 모르드개는 그냥 그거 잊어버리고 삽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그 오 년 전 일을 이 아하수에로 왕이 잠을 못 자고 있다가 이 그 읽기를 읽고서 깨닫고 나서 그에게 포상하려는 마음을 갖게 만드세요. 그리고 그 모든 일이 되어지도록 만드시는 게 하나님의 계획하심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잊지 말아야 될 건 전도서 삼 장 일 절에 이렇게 말씀하세요. 천하 범사에 기한이 있고 모든 목적이 이룰 때가 있느니라. 기한이 이룰 때가 있고 목적이 이룰 때가 있대요. 언제요? 하나님의 때. 모르드개가 이 중차대한 일을 했는데 아무런 포상도 받지 않았을 때 억울할 수도 있지 않겠습니까? 아니, 내가 왕의 생명을 살려줬는데 어떻게 나한테 떡 하나도 안 줄 수 있나? 그럴 수 있을 거라고요. 근데 모르드개는 그런 생각하지 않고 그냥 자기 일에, 성전 대궐문 지키는 일에 충성했습니다. 그런데 오 년 있다가 생각지도 못한 상황에 이런 일이 일어나게 만드시는 거예요. 분명한 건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은혜를 베푸신다는 걸 기억하시길 바래요. 그게 때가 좀 지나서 베푸실 수도 있고 바로 그때 베푸실 수도 있어요. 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 우리에게는 언제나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푸세요. 고린도후서 육 장 이 절을 보면 보라 지금이 은혜 받을 만한데요. 지금이 구원의 날이라 그러시잖아요. 그러니까 이 세상에서 내가 어떤 포상을 받거나 어떤 무엇을 받지 않아도 하나님은 우리에게 지금도 뭘 하고 계세요? 은혜를 내리고 계세요. 오늘 사 절 말씀 보겠습니다. 사 절입니다. 시작. 왕이 이르되
누가 혜로움이냐 하매 마침 하만이 자기가 세운 나무에 달리기를 왕께로 와보자 하여 왕국 바깥에 이르니라.
네. 잠도 안 자고 이런 일을 해요. 만약에 하만이 이때 왕 안 찾아가고 잠잤으면 어떻겠어요? 이런 비참한 일은 안 당했을 텐데. 그리고 자기가 달릴 그 자리에다가 모르드개 단다고 착각하면서 이런 일을 하지 않았을 텐데. 잠도 안 자고 이러고 있으니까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일이 있고 나서 측근의 신하들이 하만이 와 있습니다. 그러더니 하만을 불러라. 그리고 하만에게 물어요. 육 절에 왕이 존귀하게 하기를 원하는 사람에게 어떻게 해줘야 되겠느냐. 왕은 모르드개에게 해주려는데 하만은 김칫국부터 마시고 자기한테 이렇게 해주겠지. 자기 말고 누구한테 이런 일 해주겠나 하는 생각을 갖는 거예요. 그러니까 참 사람이 그래요. 자기 신 본분을 모르면 이렇게 되는 거예요. 오해를 합니다. 그리고 자기가 뭐라 그래요? 존귀하게 하려면 왕복 입히고 왕의 말 태우고 머리에 관 씌워서 사람들한테 순회시키면서 보여주라고. 왕이 존귀하게 여기는 사람은 이렇게 하나님께서 왕이 존귀하게 여기실 거라고 그렇게 자랑을 하게 하라는 거예요. 자기가 받을 줄 알고 그렇게 했는데 왕이 누구를 시키래요? 모르드개 그렇게 시키라는 거예요. 참 이 말을 들었을 때 하만이 얼마나 놀랐겠습니까? 분명히 자기한테 그렇게 해줄 거라고 생각했는데 그와 정반대가 되어버렸어요. 자기가 죽이려고 갔던 사람에게 왕이 이렇게 하라는 거예요. 그러니 자기가 모르드개 죽이려던 모든 계략은 어떻게 돼요? 한순간에 물거품 되는 거예요. 왕이 이렇게까지 존귀하게 여기는데 어떻게 그 앞에서 말을 꺼내겠습니까? 말도 못 꺼내죠. 이 모든 게 언제 일어났다고요? 모르드개 자고 있을 때. 모르드개 자고 있을 때 이 모든 일이 일어나요. 나는 생각도 못하는데, 어제도 제가 말씀드렸죠. 드라마에서 전지적 작가 시점으로 보면 이쪽에서는 주인공이 일을 하는데 저쪽에서는 다른 일이 일어나요. 근데 그 일도 주인공을 위한 일이에요. 근데 주인공은 모른다고요. 모르드개가 똑같은 거예요. 자고 있어서 아무것도 모르고 자는데 하나님은 여기서도 일하고 계세요. 오늘 우리가 여기서 예배드리고 있을 때 하나님은 우리를 위해 저쪽에서도 우리가 생각도 못한 곳에서 우리를 위해 일하고 계세요. 그리고 그 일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나님의 은혜를 베푸십니다. 우리가 그걸 믿을 수 있다면 두려워하지 않고 염려하지 않을 수 있어요. 하나님은 오 년이 흘러서라도 모르드개에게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푸시고 이 모든 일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일을 하세요. 그리고 악인 하만을 심판하시는 데 사용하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도는 이 땅을 살아가면서 지금이 은혜 받을 만한 때고 지금이 구원의 날이라는 걸 알고 오늘 우리에게 주어진 현실이 어떠하든지 내가 믿음으로 살아가면서 누가 나를 알아주든지 알아주지 않든지 그리고 내 믿음이 어, 어떤 사람들에게 어떻게 비춰지든지 그거와 상관없이 하나님 앞에 정직하고 성실하게 믿음으로 살아가면 은밀하게 보시는 하나님께서 다 지켜보고 계신 줄 믿으시길 바라요. 그리고 그 하나님께서는 모르드개에게 오 년 있다 이렇게 은혜를 베푸신 것처럼 우리들에게 반드시 은혜를 베푸십니다. 왜냐하면 우리 하나님은 공평하신 하나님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어떤 것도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갈라디아서 육 장에 그러죠. 무엇으로 심든지 그대로 거두게 하시겠다고 약속하셨어요.
그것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가장 귀하고 가장 선한 하나님의 때에 모르드개에게 이런 일을 베푸시는데 다윗이 이런 고백합니다. 시편 이십오 편 보겠습니다. 시편 이십오 편 이 절입니다. 시편 이십오 편 이 절과 삼 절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주께 의지하였사오니 나를 부끄럽지 않게 하시고 나의 원수들이 나를 이기어 경건을 부르지 못하게 하소서.
주를 바라는 자들이 수치를 당하지 아니하려니와 까닭없이 속이는 자들은 수치를 당하리이다. 아멘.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사람들을 이렇게 지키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시겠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이십삼 편, 시편 이십삼 편도 한번 봅니다. 이십삼 편 바로 앞에 넘기셔서 <clears throat> 오 절입니다. 이십삼 편 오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주께서 내 원수의 목전에서 내게 상을 차려주시고 기름을 내 머리에 부으셨으니 내 잔이 넘치나이다. 아멘. 내 원수의 목전에서 뭐 하신다고요? 상을 차리시고 내 머리에 기름을 부으시니 내 잔이 넘치나이다. 이게 누가 받은 복이에요? 하만이 받은, 아니 모르드개가 받은 복이에요. 누구 앞에서요? 원수인 하만 앞에서. 하만은 모르드개를 죽이려고 하는데 하나님은 그 눈앞에서 모르드개를 이렇게 높이시고 복을 내려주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하나님을 의지하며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을 반드시 보호하시고 지키신다는 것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우리 현실 속에 때로는 모르드개처럼 내가 믿음으로 살아가는데 누구도 알아주지 않고 왕도 내가 이런 일을 했는데 나한테 무슨 상도 안, 내, 안 내려주고 그런다고 해서 억울해하지 마세요. 그거 너무 괴로워하지도 마세요. 하나님은 분명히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 일을 하십니다. 그리고 두려워하지 마세요. 하만이 우리 죽이겠다고 왕의 어인의 조서까지 도장까지 찍어가지고 전국에 선 배포를 했어도 하나님이 우리 지키시면 괜찮습니다. 우리가 어제도 주일, 아니, 어제 저녁에도 예레미야 하면서 보잖아요. 하나님께서 뭐라 그러셨어요? 너희들은 이 예루살렘 땅에 머물러 있어라. 느부갓네살 왕 두려워하지 말아라. 무서워하지 말아라. 내가 너희들을 지켜주겠다는 거예요. 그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키시면 이렇게도 지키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세상 사람들이 그런 말 하잖아요. 새옹지마라고. 인생사 새옹지마다. 그 말은 뭐예요? 좋은 일이 안 좋은 일 되기도 하고 안 좋은 일이 좋은 일 되기도 해요.
세상 사람도 그 정도는 압니다. 우리가 분명히 믿음으로 살아가면서 안 좋은 일을 당한 것 같아. 아, 예수 믿어도 잘 되는 건 없는 것 같아. 아, 복을 못 받는가 봐. 아니요. 그게 복 받는 일이었어요. 근데 내가 뭐 몰라봤을 뿐인 거예요. 그래서 어저께 뭐라 그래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 좋든지 좋지 않든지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이 우리의 복이라고 그렇게 선포를 하잖아요. 말은 잘한다 그랬잖아요. 우리는 그렇게 말이라도 해야 되는데 그렇게도 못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하나님이 좋으신 것을 우리에게 반드시 허락해 주실 줄 믿습니다. 그리고 우리의 인생이 새옹지마처럼 엎치락뒤치락 하지만 중요한 건 엎치락뒤치락 한다 할지라도 그 결국에 하나님께서 합력하여 뭐 하신다고요? 선을 만드실 거예요. 그걸 하나님이 에스더를 통해서 하만을 통해서 우리에게 지금 보여주고 계시는 거예요. 우리의 인생 속에서도 이 하만처럼 모르드개를 죽이려고 하는 사람들이 얼마나 득실됩니까? 계시록에도 보면 그래서 그 하만과 같은 사람들, 왕과 귀족들과 그 수많은 사람들이 산과 산 사이에 덮여서 큰 바위 우리 위에 떨어져서 우리를 덮어주라. 그리고 그 어린 양의 진노 앞에 우리를 가려달라 그러면서 뭐라 그래요? 누가 저 앞에 서리요? 그러잖아요. 근데 누가 섰어요? 그 이마에 어린 양과 그 아버지의 이름이 쓰여진 인친자들 십사만 사천이 그 앞에 서 있잖아요. 그게 누굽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택함을 받은 사람들. 하나님의 성도들이 그 앞에 선다고요. 그게 다윗이 고백한 원수의 목전에서 우리의 머리에 기름을 부어 내 잔이 넘치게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예요. 그게 하만이 받은 복이고요. 그게 우리가 받을 복이에요. 아니, 하만이 받은 복이 아니고 모르드개가 받은 복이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실 복이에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것을 깨닫게 하시면서 이 땅을 살아가게 하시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세상에 하나님을 믿지 않고 예수를 믿지 않아도 하나님의 일반 은혜 속에 살아가는 사람들도 세상을 바라보면서 그런 말 하잖아요. 일희일비하지 마라. 분명히 이 안 좋은 일 좋은 일 되고 좋은 일 안 좋은 일 된다. 새옹지마다. 그런 말하는 것처럼 성도들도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때로는 어려움을 당한다 할지라도 힘든 일 당한다 할지라도 너무 거기에 집중하지 마세요. 그리고 그것 때문에 너무 근심 걱정하지 마세요. 왜요? 모르드개 잠자고 있을 때 하나님이 또 뭐 하신다고요? 일하십니다. 우리가 잠자고 있을 때도 하나님은 일하십니다.
아멘.
걱정하지 마세요. 베드로를 보세요. 야고보가 방금 전에 헤롯에게 목배임 당하고 베드로가 다음 차례예요. 근데 유대인 명절이라 하지는 못하고 기다리고 있는데 베드로가 잠자고 있는데 하나님이 천사를 보내서 뭐합니까? 베드로 옆구리를 차서 깨우십니다. 그리고 베드로를 풀어내세요. 왜 그렇게 하세요? 하나님이 베드로를 통해 하실 일이 있기 때문에 그렇게 하신 거였어요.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해 일하실 일이 있으면 베드로처럼 감옥 안에서도 건지실 것이고 사자굴 다니엘처럼 사자굴에서도 건지실 거고 사도 바울처럼 유라굴로 태풍을 만나도 거기서도 건지실 거예요.
그러니까 유라굴로 태풍을 만났을 때 그 태풍 때문에 그 배에 타고 있던 모든 사람이 다 두려워하고 구원의 소망이 끊어진, 살 소망이 끊어진 상황에서 바울만 뭐합니까? 두려워하지 말라 그러잖아요. 왜? 하나님이, 내가 믿는 하나님이 여기 있는 사람 한 사람도 죽지 않고 다 구원하시겠다고 약속하셨다고. 그 말씀을 받으니까 뭐예요? 두려움이 사라지는 거예요. 그게 성도가 받은 복이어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믿는다면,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나님의 일을 하실 것을 믿는다면, 우리는 이 땅을 살아가면서 두, 걱정할 것도 없고 염려할 것도 없어요. 근데 사람이기 때문에 걱정과 염려가 왜 안 되겠습니까? 그래서 오늘도 우리가 이 아침에 나와서 하나님께 기도하겠지요. 그러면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그 걱정과 염려를 맡겨드리고 가세요. 많은 사람들이 그래요. 교회 올 때 걱정, 근심, 염려 가지고 와서 기도합니다. 하나님께 그 짐을 맡겨드려요. 그리고 나서 그 기도를 다 끝내고 마음의 평안함이 임하고 나면 뭐 하냐면 갈 때 그 걱정과 염려가 그 짐을 다시 지어지고 가요. 하나님께 짐을 맡겨드리러 와서 그 짐을 맡겨드리고 기도를 하고 나서는 그거 짐을 다시 지고 간다고요. 그리고 가서 다시 걱정합니다. 아, 그러지 마세요. 하나님은 분명히 저와 여러분을 통해 일하고 계시고, 우리가 알지 못하는 곳에서 일하고 계시고, 우리가 잠을 자고 있어도 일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은 우리에게 반드시 뭘 주실 거라고요? 복을 베풀어 주실 겁니다. 선을 베풀어 주실 겁니다. 그것이 우리 어제 예레미야 사십이 장의 이스라엘 백성처럼 내가 보기에 좋아 보이든 내가 보이기에 좋아 보이지 않든 하나님은 반드시 선과 복을 주실 겁니다. 그 놀라우신 하나님의 은혜를 오늘도 기대하며 이 하루도 기도하고 하루를 시작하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